안녕하세요. 1분 뉴스입니다. 오늘도 1시간 전에 가장 매력적인 뉴스를 찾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정부에서 추진 중인 일조권 제한을 푼다는 소식에 따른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일조권 사선 제한 규정이란 무엇일까요? 이것은 건축법 제61조 1항에 따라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 안에서 건축하는 건축물의 높이는 1조, 그러니까 빛이 들어오는 방향에 따라 의 확보를 위하여 정북 방향의 인접 대지 경계선으로부터 거리에 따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높이 이하로 정하는 것입니다. 이 말인 즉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건물이 있는 경우 이 뒤로 이제 도로 정북 방향으로, 이쪽이 북쪽이란 말이죠. 북쪽으로 도로가 있지 않고 만약에 여기에 이제 건물이 있다, 땅이 있다. 그러면 여기 뒤에도 이제 이렇게 건물이 들어서겠죠. 그러면 이 뒤에 있는 건물의 남쪽 방향에 해가 들어오는 것을 확보해 주기 위해서 이쪽 이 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앞쪽 남쪽에 있는 건물은 아래쪽은 9m 이하는 1.5m 이상, 9m 이상인 부분은 그 건물의 2분의 1 이상을 깎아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법이 이제 어떤 점에서 문제가 되냐면 이 정북 방향으로 이 이제 인접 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이 간격을 맞추기 위해 건물을 남쪽으로 더 붙여서 짓게 되죠. 그렇게 되면 실제로 남쪽으로 이렇게 건물이 자리가 이렇게 공간이 있어야 정원도 되고 한데 건물은 북쪽으로 오히려 더 공간을 많이 확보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건물이 무척 비효율적으로 되는 효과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제 1조 사선 제한 규정의 또 다른 또 문제는 이렇게 9m 초과된 부분이 2분의 1 이상 건물이 이제 잘려 나감으로써 이 잘려진 곳을 이제 그냥 놔둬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여기에 이렇게 잘려진 부분을 이렇게 막아서 이제 별도의 베란다나 실내 공간으로 만들어지는 불법을 사람들이 만들기 때문에 끝내는 사람 이제 그 집에서 사는 사람들이 불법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러한 악법이라고까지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토부에서 이러한 일조권 제한을 이제 해지하는 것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무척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일조권 사선 제한의 규제를 없애야 하며 이 규제를 없애면 주거 면적의 25에서 30% 정도는 증가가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조권 사선 제한은 사실 상업지역이 아닌 일반 주거지역에 효과가 있는데요.
이러한 서울의 노후 저층 주거지를 중층 고밀 주택으로 공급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사선 제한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9m 이상인 경우 건물의 반이 잘려 나가기 때문에 실제 건물의 한 층의 높이를 대략 3m로 가정했을 때 3층 이상으로 건물의 반이 날아간다고 없어진다고 보시면 거의 개발하기가 쉽지 않겠죠. 이러니 이제 주택 밀집 지역에 있는 일조권 사선 제한을 이제 없애겠다. 파이낸셜 뉴스, 서울 홍콩식 닭장 아파트 들어서나 라는 이제 걱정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일조권 사선 제한과 어떤 이제 연관성이 있는가? 일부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들은 이러한 일조권 때문에 건물을 이제 온전히 용적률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러한 용적률 700% 수준의 고밀 개발이 만약에 적용된다면 그것이 적용되기 위해 이러한 관련 법들이 이제 준비되어야 될 텐데요. 이러한 고밀도 개발을 하게 되면 이제 여기에서 말하는 고밀도 개발은 역세권 범위 내에서 250m 거리 내에 위치한 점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자, 정치권에서는 지금 500m까지 확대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서울의 지도를 보시면 지하철역이 아주 촘촘하게 이제 붙어 있기 때문에 500m까지 확대하면 거의 대부분의 서울 땅이 거의 이 지역에 포함되게 되죠. 고밀 지역이 되게 됩니다. 거의 3분의 2 이상이 고밀 지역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역세권 지역이 모두 다 700% 용적률을 적용받기는 매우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러한 서울 역세권 이내의 재개발 대상지나 재건축 단지를 준주거 용도로 용도 변경해서 용적률을 700%로 일괄 적용하게 되면 서울시 아파트 층고 제한인 35층을 훌쩍 넘어버리는 주상복합으로 개발될 수밖에 없는데, 이럴 경우에는 지금 현재 서울시의 장기적인 도시계획 자체가 흔들리게 된다라는 지금 문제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실제 업계에서 역세권 고밀도 개발의 주요 타겟은 최근 세대수 증가의 주요 원인인 1, 2인 가구 때문인데요. 지금 현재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것은 1, 2인 가구가 아닌 사실 가족들, 그러니까 아이를 둔 가족이 이제 지낼 수 있는 아파트가 모자라서 지금 그런 건데, 약간 지금 이 부동산 상승 원인을 조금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주택업계의 한 전문가도 지금 공급 대책이 집값 안정화를 위해 하는 건데 역설적이게도 용적률 700%라는 것이 개발 호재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아무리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는다고 해도 의도치 않은 투기 붐이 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국토부에서는 이에 대해 토지주가 과도한 이익을 얻지 않도록 용적률 완화로 인해 발생하는 개발 이익은 지자체 조례 및 도시건축공동위원회에서 정하는 기부 체납을 통해 충분히 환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또 다른 뉴스를 한번 보면서 이러한 이제 지금 서울의 도시 개발 방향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는 또 뉴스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산 지역인데요. 고층 아파트 일조권 침해받은 주민의 70%가 배상 판결을 받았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인근에 고층 아파트가 신축되어서 일조권을 침해받은 주민, 이제 건물이 생긴 거죠. 그 지역, 주민들이 지역주택조합, 그러니까 그 일조권을 침해한 지역주택조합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제기해 70% 승소 판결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자, 어느 정도 승소를 해서 어느 정도 보상을 받게 되었을까요? 법원은 원고들에게 916만 원에서 1198만 원의 손해를 배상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자, 어느 정도로 1조를 침해받았기에 이렇게 이제 금전적으로 피해를 보상하라고 했을까요? 재판부는 원고들이 아파트는, 자, 이 조합 아파트죠. 피고 아파트 신축 후, 이제 피해를 받은 아파트가 이제 조합원 아파트 신축 후에 총 일조 시간이 4시간에 미치지 못하는 데다가 하루 이제 뭐 12시간을 밤으로 제한다고 하더라도 낮 시간에 4시간도 일조 시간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연속 일조 시간도 2시간에 미치지 못하는 등 일조권 침해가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해 피고에게 손해배상할 책임이 있다라고 재판부에서 판정을 하였습니다. 이에 다만 우리나라는 국토가 좁고 특히 도시 지역에서는 제한된 공간에 많은 사람이 거주해야 하는 상황이라 어느 한 당사자에게 일조 이익을 절대로 보장하기가 곤란한 측면이 있다. 그래서 피고가 아파트 신축하면서 건축 관계 법령을 또 위반했다고 볼 사정이 또 없습니다. 법을 제대로 지켜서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피고의 책임을 70%로 제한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듯이 이제 일조권이라는 것이 사람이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무척 중요한 부분이죠. 그런데 지금 이제 주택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고 이제 집이 모자라고 공급이 없는 상황이 되니 지금 정부에서는 그러한 이제 공급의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조권 제한을 서울 지역에 푼다고 하는데, 이러한 일조권 제한을 이제 주택 지역에서 풀게 되면 문제는 저층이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주택이 빽빽하게 밀집되어 있는 지역인 경우 잘못하면 이제 이러한 일조의 침해를 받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지겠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낮고 이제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곳보다 일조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아파트가 오히려 더 관심을 많이 받게 되고, 특히 이제 조망이 나오는, 한강 조망이 나오는 곳, 그리고 충분히 이제 남쪽으로 영구 조망을 받을 수 있는, 영구 일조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주택이 더욱더 상대적으로 상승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조금 약간 헛다리를 짚고 있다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이제 정책이 어떻게 세세하게 진행이 되는지 조금 더 면밀히 지켜보면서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1분 뉴스, 1시간 빠른 1분 뉴스로 부동산 일조권 획기적 주택 공급과 일조권 제한을 푼다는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1분 뉴스였습니다.